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코드를 알려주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일단 제가 코드를 하나씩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다 하나씩 쳐줘야 돼요. 하지만 레벨 조건이 있어요. 레벨 조건까지 얘기해 드릴 테니 코드 쓰고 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드는 코드 잠깐만요. 일단은 첫 번째 코드 K 아이고 이 K G T I V E E 시스템 이거입니다. 첫 번째 코드는 이만큼 해주고요. 하, 너무 좋은걸. 벌써부터 이런 코드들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저 이거 갓겜이야 뭐. 일단 두 번째 코드는 이거예요. 이것까지는 다 레벨 제한이 없습니다. 백이십오 네, 쳐주시고요. K 쳐주시고요. F, A, V. 이거는 레벨 제한입니다. 이거는 레벨 제한이고요. 이거는 레벨 제한이기 때문에 네, 레벨 높으시면 쓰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코드 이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십오 렙이 돼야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영 렙 때 가능한 코드는 이거일 뿐. 그렇다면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가장 좋은 tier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여기에 있는 고조와 이, 이 게토를 뽑아주시고요. 그리고서 여기에 있는 아이젠 필수 캐죠. 그리고서 저 밑에 막 이런, 이런 로우도 좋아요. 위에다 보내고. 그 나머지는 그냥 각성용으로 쓰시고 시크릿도 또 다 뽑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은 여기, 여기 거는 절대 뽑으시면 안 되시고요. 여기 뽑으면 망해요. 여기는 절대 뽑으면 안 되고 무조건 이쪽도 뽑을, 뽑을 거면 여기 두, 여기 두 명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시고, 여기는 그냥 얘 하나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시돼요. 그리고서 여기서는 네, 무조건 그 흰수염입니다. 흰수염이 겁나 좋아요. 흰수염 쓸 거면 여기 무조건 꼭 뽑으세요. 그리고 여기 거는 다 안 좋아요. 예. 여기는 겁나 좋아요, 여러분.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일 티어고요. 위치로도 일 티어예요. 얘네 세 명은 뽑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저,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과연 뜰 것인가? 안 뜨네요, 네. 여러분들 너무 코드를 많이 쳐서 저처럼 이렇게 뽑으셔서 좋은 캐릭터를 많이 얻고 많이 얻은 다음에 스토리도 빨리빨리 깨줘서 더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게임이 생각보다 좋아요. 근데 이거의 단점, 울타디 제작자, 제작자, 제, 울타디 만드는 사람이 같이 만들었다. 그거예요. 예. 울타디 제작자가 만든 거고요. 이거는 울타디 제작자 중에서 다른 분이 만드신 게임이에요, 이게. 예. 근데 이게 울타디보다 인기가 많아지면 그 사람 바로 잘리겠죠? <laughs> 아까 전에는 진짜 에바스 뽑고, 한 번 더 뽑기. 얘 중에서 얘 두 명 뜨면 그냥 계정, 각 계정이나 보면 돼요. 얘 둘이 겁나 좋거든요. 띵. 업데이트 했나? 얘 저번에는 없었는데 생겼네. 어, 시크릿! 시크릿 아닌가요? 시크릿 아닌가요? 시크릿 아닌가요? 시크릿이에요! 찢었어요, 시크릿! 은몽 시크릿 떴어요, 여러분! Secret. Secret, secret, secret. 이거 뭔가요? 이거 뭐예요? 시크릿이 떴어요. 레전드, 레전드 영 점 영사 점 구 퍼센트 뚫었어요. 레전더리보다 더 안 나오는 걸 뚫었어요. 은멍이. 찢었는데? 나 오늘 이 초땅. 바로 뽑기. 바로 뽑기. 어, 렌코쿠. 렌고쿠상이 나왔네. 아, 뽑기. 어, 아까 전에 못 뜬 거 같지 않았어? 이런. 단 좋은 거야!
시크릿이 뜨다니. 이거는 제가 누군가에게 계정을 주겠습니다. 친구나. 친구나 다른 애들한테 이거, 이거 그냥 계정 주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퍼즐이 없네요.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뽑고 오늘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부계정이 참 많은데 그 중에서도 또 유일한 시크릿 계정이 나오겠네요. 아, 근데 시크릿은 어차피 계정이 두 개나 있어서 상관이 없긴 해요. 여기에도 시크릿은 안 떠요, 네. 그냥 시크릿 그 자체예요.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시크릿까지 뽑아봤어요. 그러면 멍바!